감은사지 열셋 정일근. 사라지는 것은 상처를 남기지 않지만 절은 사라지고 절터만 남은 이 저녁 감은사처럼 사라질 수 없는 것은 상처로 남아 슬픔을 만드네. 무너지는 세월의 무거운 몸을 안고 아픈 허리를 고추 세우고 섰는 동서 쌍탑과 땅속에 두 발을 묻고 잠들어버린 깨어진 모퉁이돌, 알 수 없는 바다 깊숙이 달아나버린 목어의 숨소리와 유사의 행간 사이사이 뱀처럼 숨어 바스락거리는 신화 곁에서 나는 보내 사라진 절터가 남긴 천년 세월의 상처를, 신라 사람들이 남긴 쓸쓸한 상처의 저 아름다운 흉터를, 진주 조개의 상처가 영롱한 진주를 빚듯 시간의 상처는 눈물 같은 슬픔으로 독한 술을 빚어 세상 모든 그리움을 불러 저녁놀로 불타고, 슬픔이 내 마음이라면 저녁 감은사여 마음의 우주에 칼금 그어진 깊은 상처 같은 별을 보내 서쪽 밤하늘 붙박이 별로 반짝이는 그대를 보내.